그 국본 아카데미의 사무처장이신 이춘희 사무처장께서 올라오셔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국본 아카데미 사무처장 이춘희입니다. 세종, 조선 세종대왕 시절에 최초의 훈민정음으로 쓰여진 용비어천가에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샘이 깊은 물은 가물에 마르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커다란 나무가 잎이 하나 두 개 떨어져 가고 누렇게 병들어 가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오늘의 현실에서 다시 한번 우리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무엇이 잘못되었길래 이 거대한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이 이 나무가 누렇게 병들어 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오늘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제 머릿속을 스치는 단어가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샘이 깊은 물은 가물에 마르지 않습니다. 이 다시 이 정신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향해야 할까요?
안타까운 나무를 보면서 마지막 한 잎이 남을 때까지 발을 구르며 동동거리고 안타까워하면서 까만 밤을 하얗게 지새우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그 뿌리로 저의 관심을 돌리겠습니다. 어디에서 도대체 진액을 먹었길래, 어디에서 대한민국은 그 뿌리가 뻗어져 있길래, 어디로부터 물을 먹고 있길래 나무가 병들어가고 잎이 떨어져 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이념, 건국 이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이 그동안 칠십 년 넘도록 대한민국을 마르지 않게 한 근원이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깨닫고 국본 아카데미가 오늘 이 어지러운, 이렇게 누렇게 병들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나무에 다시 한번 뿌리 깊은, 뿌리 깊은 뿌리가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깊은 샘물 이념에, 대한민국 이념에 다시 뿌리를 댑니다. 살아날 수 있다는 일념으로, 반드시 그곳으로 이르겠다는 일념으로 힘들지만 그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국본과 국본 아카데미는 대한민국의 이데올로기, 그 뿌리를 다시 세웁니다. 여섯 번째, 국본 아카데미의 성명서입니다. 로키는 자유민주주의 시원이고 부국강병의 교과서입니다. 대한민국 지도자 이승만과 박정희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나와주신 국본 동지 여러분, 선대의 조상들께서는 우리에게 값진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위기나 국가의 위기가 있을 때 제일 먼저 챙겨서 가졌던 것, 신주단지는 다름이 아니라 집안의 내력 족보였습니다. 물질보다 값지고 가족보다 소중한 것, 그것은 가족의 근거이고 나의 시작이 되는 증거를 가진 족보였다는 것은 자유대한민국을 사는 우리로서는 참으로 고귀한 지혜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족보나 낙처가 없는 것들을 인간이라 하지 않고 국민이라 하지 않습니다. 족보는 등재한다는 절차가 엄중하고 낙처는 온전히 닦아서 스스로 분리된다고 하는 중차한 과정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민 여러분, 우리에게, 아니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어떤 족보가 있으며 어디 낙처가 있습니까? 그것은 건국의 초석을 놓으신 이승만 대통령과 이를 굳건히 하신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의 족보이고 낙처이십니다. 국본 아카데미는 이 족보의 이름, 이 낙처의 근본을 로키 대한민국 이데올로기라 합니다. 건국 대통령이신 이승만은 그의 저서 독립정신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라를 태평하게 하는 것이 곧 제 집을 편안하게 하는 법인 줄을 알아서 온 사회를 유지하는 것을 공변된 이익으로 삼는 것이 곧 국민된 직책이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는 국민은 곧 제 몸 하나만 보존하면 그 사회는 없어도 살 수 있을 줄로 여기는데, 가령 천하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산다면 낙이 있다고 하겠는가? 이는 곧 야만시대의 하등사회의 원칙이다. 그들은 각기 제 입과 제 몸과 제 계집까지는 겨우 생각할 줄 알지만 그 외에는 돌아보는 것이 없어서 형제끼리도 곧 서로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시작할 때 국민의례에 애국가 나오는 게 처음
백성의 생각이 이렇듯 천박하게 되면 사사로운 은혜와 사사로운 원수만 중히 여기고 공변된 은혜와 공변된 원수는 중히 여길 줄 몰라서 천만 가지 일에서 이해와 시비를 뒤바뀌어 생각하게 되는데, 이는 마음이 사사로운 뜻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란 일을 의논한다면 누가 참으로 사회일에 이로울 사람인지, 어떤 일이 참으로 사회에 유익한 일인지 비교해 보지도 않고 다만 자기와의 관계가 친밀한지 서먹한지, 사이가 단지 가까운지에 따라 개인만을 위하는 중에 큰 사회는 스스로 결단나고 말 것이니 이 어찌 위태하지 않겠는가.
내가 카톡 안 받았지? 저 누구한테 보냈는지 몰라서 안 받았잖아. 예. 예.
이는 사회를 유지할 줄 모르는 폐단의 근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춘추, 중국 춘추 시대에서 공자의 제자인 증자는 그의 책 대학팔조목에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하고 개인을 정점으로 가정과 국가, 세계를 얻거나 다스린다는 의미로 우리에게 가르쳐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나 로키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우리 공익, 공변적 가치, 국가의 가치를 우선하라고 주창하십니다.
이게 이름 뭐 전화번호. 예.
공변적 가치를 가지는 것이 개인의 가치를 가지는 것에 우선하라는 것은 이승만 대통령의 참 지혜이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이데올로기입니다. 전 에프씨엔 자유시민 네트워크의 회장이셨고 현재 국본 아카데미 이회원 교수 부장님은 국민교육 헌장의 의미와 이 시대에서의 성찰과 방향이란 제목의 주제 토론에서 발제된 논고에서 이승만과 박정희란 두 지도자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은 독립이고 독립된 국가나 독립된 국민 또는 독립된 개인을, 개인을 획득하는 것이라고 해야 한다. 독립이라고 하는 가치, 그 실체에 들어가서는 두 지도자가 달리하지만 표면상으론 그 가치가 두 존재의 가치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이승만의 독립을 주권적 독립, 주체적 독립, 개인의 완성으로 말하고 있다면 박정희의 독립은 물리적 독립, 실체적 독립을 지향한다는 것이다. 두 독립의 가치를 확대해 보면 두 지도자의 가치를 확연히 볼 수 있는데, 박정희는 새마을 정신으로 자조, 자립, 자주를 말함으로써 그 가치를 획득하려고 했고, 이승만은 그의 저서 독립정신에서 정신 그 위의 개념인 영성의 완성, 영적 독립을 주창함으로 온전한 개인으로서의 독립을 의미한다고 할 것이다. 이는 부조화의 조화로 두 지도자가 말하는 것으로 보이나 실상은 온전한 세계, 코칭 국가로 나아가는 가치, 바로 대한민국의 이데올로기가 된다. 박정희가 이승만이라고 하는 건국 대통령을 제하게 된 동기 또한 여기서 찾을 수 있으니 박정희는 보이는 가치를 중히 여겼고 이승만은 정신 그 이상의 가치, 종교적 가치를 주창하는 것으로서 두 분이 주창하는 독립의 가치는 달랐으나 인간이 육체를 가지고 사는 한 이 두 의미는 영속적 가치로서 인간 최상의 것이 되어야 하는 것은 분명하다. 우리가 이를 어떻게 융합, 합생하고 통합, 통섭해서 전수 전달하고 구현해내야 하느냐라는 그것이 우리의 과제이고 현재라고 하는 것이다. 자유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족보와 낙처를 중히 여기는 국본 동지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불가역적 시간 위에서 유의미한 존재로서 무의미한 시간을 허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메뚜기 맞박 위에서라도 생존을 위해서 전을 펴야 하듯이 대한민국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 우린 전을 펴야 합니다. 그 전은 바로 대한민국 이데올로기입니다. 로키 대한민국 이데올로기는 우리의 족보이자 낙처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일 국본 아카데미 고맙습니다.
네. 이 자리는 대한민국의 자유와 정의, 진실을 지키기 위한 뜨거운 마음들이 모인 곳입니다. 이곳에서 자유대한민국의 이데올로기를 갖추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고해 주신 국본 아카데미의 이춘희 사무처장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